하겠습니다. 아, 이게 못 깨. 자, 죽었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하지만, 하지만, <laughs> 세이브를 해놨죠. 네. <laughs> 자, 죽으면 무기고 뭐고 다 떨궈요. 그리고 바로 game over. 하드코어죠? 하지만 우리는 여기 세이브를 해놨습니다. <laughs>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세이브를 해놨었죠. 자, 선견지명이라고 하죠. 당연한 거죠, 사실은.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아, 물약이 똑 떨어져가지고, 그러니까 물약을 항상, 항상 채워갖고 다니는데, 항상. 와, 무시무시하다, 진짜. 자, 아무래도 실기 플레이라, 어, 로딩이 좀 깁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세이브를 해놨었죠. <laughs> 자, 어차피 진행을 좀 하긴 했는데, 그래봐야 뭐 일, 이 층이에요. 이 정도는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 잃는 거에 비하면. 이 인용을 하면 난이도가 훨씬 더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 인용을 하면 이제 죽으면 살려줄 수 있거든요. 와가지고. 자, 택바지 지금 두 번을 죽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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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거를 그 유재석 씨, 어, 말투로 말을 하면은, 어, 하지만 그것은 메인 캐릭터가 아니었습니다. 라고 했, 했나요? 그런 식, 그런 식으로 말했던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갑자기 개그 욕심이 나가지고. 자, 부질없는 짓이었습니다. 자, 아, 뭔가, 아, 어디선가 봤던 것 같은 느낌이 드신다면요, 착각, 착각이에요, 그거.
아까도 이쯤에서 레벨이 올랐었죠?
Rest in peace, my friend.
자, 다시. 어, 자, 똑같이 올렸죠? 아까랑? 혼자서는 약해 빠진 것들이 모이면 아주 무서워요. 자, 아무래도, 어, 로딩이 깁니다. 아, 많이 긴다. 맵 모양이 아까랑 좀 다른 것 같죠? 자, 물약발로 살아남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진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어마무시하게 에너지가 달죠?
Too much baggage.
자, 뭐가 이렇게 많길래 안 잡아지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건 필요 없고. 자, 오, vitality 올려주는 거죠? 바로 써버리고. 자, 매직책은 사실상 필요가 없죠. 자, 이상한 걸 먹었는데요. 이건 뭐야? 양손검이고요. 음, 쓸데없는 걸 많이 먹었네요. 이것저것. 자, 다음 층으로 내려가는 길이죠. 자, 벌써 십일 층으로 내려가는 길을 밝혔습니다. 자, 이 게임 십육 층까지밖에 없잖아요. 자, 생각보다, 어, 그 뭐지? 켠왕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 전에, 어, 이제 파밍이 되어야겠죠. 왜냐면은 디아블로는 또 얼마나 또 안 죽을 거야. 그쵸? 거기에 대한 대비를 우리는 항상 하고 있어야 되죠. 우후. 자, 아무것도 없고요. 자, 아까 전에 여기 왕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좀 약간 맵이 달라진 것 같긴 해요. 아까 죽으면서. 자, 이번엔 죽으면 안 되니까 여기, 오, 이번에, 이번에 러쉬 좀 지나고 나서 세이브를 한번 할게요. 사실 이 게임 지금처럼 조심만 하면은 아직까지는요. 조금만 더 조심했다면은 이렇게까지 위험한 상황은 안 왔을 건데. 자, 여기 있죠? 아, 아까, 아까랑 맵 똑같네요. 어, 무시라, 무시라, 무시라. 무시무시하죠? 자, 여기서 쓸데없는 짓 안 하고요. 어, 바로 포탈을 열고 마을로 가서, 어, 포션을 좀 정비를 하고 오겠습니다. 포션이 아무래도 지금, 지금부터 포션이 엄청나게 들 예정입니다. 아이고, 아파. 많이 아프죠?
자, 마을 특별하게 창고라는 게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What ails you?
예, 말, 말 바닥에다 버려놓을 수밖에 없다는 거. 비참한 현실이죠. 자, 덱스 올려주는, 어, 아이템 있고 써버리죠. 자, 아, 이거 필요 없는데. 자, 인벤토리 뭐 하나 열 때마다 아주 그냥 로딩을 해야 되는 통에. 자, 일단은 저기 뭐야, 데커드 케인한테 가서, 어, 아이템 승인을 좀 받고요.
Hello, my friend. Stay a while and listen.
자, 그 다음에 무슨 템이 더 좋은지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모자는 지금 뭐 그 레오리의 왕관을 따라갈 모자가 없고요. 이건 지금 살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나중에 내려놓고, 아, 아머가 이십이에다가 히트 포인트가 이십일이에요. 근데 지금 내가 차고 있는 거는 아머는 이십, 육십칠. 아, 이게 낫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달라지죠? 아, 방어력이 조금 내려가는 대신에 피가 확 차요. 그 차이죠? 자, 어떤 게 더 좋은 건지 모르겠네. 뭐, 룩이 더 좋은 걸로 하겠습니다. 자, 똑같죠? 그러니까, 어, 어, 다르네. 자, 이제 완전히 농부룩은 벗었죠?
Well, what can I do for you?
자, 요건 팔고, 요 혹시 갑옷은 혹시 모르니까 냅둘게요. 여기다가. 어, 혹시라도 저게 지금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더.
Well, what can I do for you?
네, 수리를 좀 하고요. 자, 이제 포션 사야죠? 제일 중요한. 자, 인벤토리 확인하고요, 마지막으로. 자, 포션을 사겠습니다.
What ails you, my friend?
아이고.
What ails you, my friend?
풀 포션을 사야죠? 디아블로랑 싸울 때는요, 이거 한 입만 다 채우고 들어가야 돼요. 한 입만 다 채우고 들어가고, 그래도 모자라가지고 다시 왔다리 갔다리 몇 번 해야 될 거예요. 디아블로니까. 자, 마나를, 아니, 마나란다. 물약을 대량 구매했습니다. 금방 씁니다, 이거. 대량 내려가서 일단 보죠. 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디아블로가, 아, 캐릭터가 전사의 모양새를 갖춰갑니다. 아까 어떤 분이 농부라고 하셨죠? <laughs> 농부. <laughs> 음. 자, 뭐가 있을까요, 여기? 자, 뭔가 이제 좀 모양새가 거, 거창합니다. 그 쉽게 말해서 요새 말로 뽀대가 좀 나죠? 뽀대가 요새 말은 아니죠, 근데. 말은 바로 해야지. 자, 이렇게 물약으로 채우면서 조금 조금씩 진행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밖에 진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자, 보시죠? 물약, 물약 쓰는 거 보시죠? 아, 또 죽겠다. 어. 또 죽었죠? 아! 세이브를 했어야 되는 건데. 아, 그래도 뭐, 두 층밖에 안 되니까 또 다시 내려가서 잡겠습니다. 아, 되게 어렵네. 자, 뭐, 이제, 이럴 때가 됐죠? 디아블로가 이럴 때가 됐어요, 이제. 뭐, 놀랍지 않아요. 침착하고, 그냥, 어, 끈기와 열정으로 밀어붙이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로딩하는 것 뿐인데, 뭐, 어때요? 하, 조금 더 조심을 하게 되죠, 아무래도. 자, <clears throat> 그렇다는 얘기는 일단 물약을 한 인벤씩, 한 인벤씩 준비해서 다녀야겠어요. 아, 이거 물약 한 인벤. 네? 듣도 보도 못한 얘기죠.